SK하이닉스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팔일 장중 삼십오만 사천을 찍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BNK투자증권이 SK하이닉스의 목표주가를 기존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으며, 고대역 폭메모리 사업의 경쟁력 우위가 뚜렷해 향후 재평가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다. SK하이닉스는 십일월 엔비디아 HBM4 인증이 예상되며, 내년 루빈 지피유용 HBM4 공급의 육천칠십 퍼센트 점유가 기대된다. 경쟁사 N사는 HBM3E 십이 단 인증에 실패, HBM4 시장 진입이 불투명해 SK하이닉스 독주 체제가 전망된다. 다만 HBM4는 제조원가 부담과 낮은 가격 프리미엄으로 영업이익률은 오십칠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 하락 예상. 하지만 매출이 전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증가, HBM 영업이익은 내년에도 사십오 퍼센트 성장 전망이 예상된다. 시장 모멘텀으로는 최근 AI 데이터센터 설비 투자 확대, 서버 D램, eSSD 주문 급증하고 있으며, HBM 위주 투자에 집중했던 업체들이 갑작스러운 서버 수요를 대응하지 못해 모바일 PC D램까지 공급 부족, 가격 인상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SK하이닉스는 HBM4 시장 선점과 AI 서버 수요 증가라는 투트랙 호재를 안고 있으며, 내년에도 성장 모멘텀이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다.